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공부 일주일 동안 하기 프로젝트 16번째 주입니다. 외국 여행 정말 실력이 늘까요? 전 이번에 부모님을 모시고 미국 여행 가이드를 하며 직접 실험해봤어요. 나이아가라 폭포부터 뉴욕, 라스베가스, 그랜드 캐년까지 진짜 여행이 영어 공부가 될 수 있을지 알아보려고요. 과연 여행이 영어 공부에 도움이 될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지 않나요? 실제로 저는 대학생 때 교환학생 준비한 이후로 영어를 그렇게 열심히 공부한 적이 없는데요. 그때 시험 본 점수와 그 후로 10년 동안 1년에 한 달씩 해외여행하고 받은 영어 점수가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 10년간의 여행이 영어 공부가 되었던 것인지, 여행이 영어 공부가 될 수 있는지 부모님과 함께 미국 곳곳을 돌아다니며 알아보겠습니다.
부모님을 모시고 간 첫 번째 코스는 나이아가라 폭포예요. 중국 여행사의 여행 상품이라서 가이드가 영어로 설명하면 중요한 내용들을 부모님께 전달하는 방식으로 진행했는데요. 중국인 가이드들도 모국어가 아니라서 쉬운 영어로 천천히 말해준 덕분에 사실 부모님께서도 거의 다 알아들으신 것 같아요. 다만 중간에 이리호에서 미국인 가이드가 5대5와 함선들에 대해 설명할 때는 개그맨 출신이라고 하면서 빠르게 많은 것들을 설명하고 중간중간 영어로 다양한 농담들을 하는데 이건 좀 어렵더라고요.
It's called the Dolphin Nose. That ships went over the equator. Here we go. Swim to Canada. You can boat to Canada if you have a boat. It is legal. Call the government. <laughs> So he referred to the natives, the indigenous people, as Indians. So we used the United States federal government sold us this vessel and that one and the other one for $1 each.
미국 여행 올 때 뮤지컬이 가장 이해하기 쉽고 그 다음이 연극, 제일 어려운 게 코미디쇼라고 하던데 확실히 농담을 이해하려면 사회문화적 배경 지식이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 영어 공부뿐만 아니라 뉴스나 과거에 유행했던 드라마 같은 것들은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세 번째 날은 뉴욕 자유의 여신상을 둘러봤어요. 자유의 여신상을 보는 방법은 4가지가 있는데 그중 가장 자유의 여신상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앨리스 섬 페리를 탔어요. 근데 처음에 페리 타는 곳을 찾아가는 중에 길을 많이 헤매서 좀 당황했어요. 그래도 앨리스 섬 이민박물관과 자유의 여신상 박물관에서는 한국어 오디오 가이드가 있어서 다행이었어요. 부모님도 오랜만에 듣는 한국어에 엄청 꼼꼼하게 관람하셔서 시간이 순식간에 갔답니다.
이후 돌진하는 황소상 앞에 있는 리버티 베이글에서 점심을 먹었는데 베이글과 크림치즈, 샌드위치 재료, 음료를 주문하는 건 평소에도 많이 하던 거라 간단하게 해결했어요. 4, 5일차는 엔텔롭 캐년과 그랜드 캐년 투어였습니다. 기왕 미국 오신 거 서부 여행도 함께 다녀왔는데요. 라스베가스를 베이스 캠프로 잡고 그랜드 캐년 투어와 데스밸리 투어를 다녀왔어요. 이 두 투어 모두 한국인 업체가 운영하는 거라서 투어 중 대부분의 시간은 한국어로 진행되었는데 식당에서 각자 먹을 거 주문할 때랑 엔텔롭 캐년의 원주민 가이드랑 투어할 때는 영어를 사용했어요.
As coins as the winter shoe game. The root of this plant, we can smash it up and use it as a sponge to clean our bodies and everything. We should not have an excuse to smell <laughs> But
원주민 가이드의 영어는 평소에 듣던 뉴욕 사람들의 억양과 조금 달라서 처음엔 낯설었지만 금방 적응해서 재미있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the thorns of this plant is used for a cowboy hard hat and everything. Cowboy hat and Oh.
엔텔롭 캐년이 만들어진 과정이나 현재 운영되고 있는 방식들이 흥미로웠습니다. 마침 여기 투어 멤버 중에서 저에게 가이드의 말이 어떤 내용인지 물어보는 멤버들이 있어서 열심히 해석을 해서 전달했는데 부모님이 아닌 남에게 전달하는 내용이라 더 긴장하고 들으니 더 잘 들리더라고요. 하지만 동시에 해석을 하는 건 너무 어려운 일이었어요. 통역사가 직업이신 분들은 영어 실력에 기억력에 들으면서 동시에 빠르게 말하는 능력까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서부 여행의 베이스 캠프였던 라스베가스에서 호텔 안내 데스크와 이야기할 일이 많았는데요. 퀸 사이즈 침대 2개인 방을 2개 예약했는데 침대가 하나만 있었고 미니바가 다 채워져 있지 않았고 연박인데 중간에 수건이 채워지지 않았어요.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뭐라고 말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랜드 캐년 투어 가는 하루 동안 짐도 맡겨야 해서 이것저것 물어볼 게 많았는데 다행히 잘 해결했습니다. 예전에 호주 여행 갔을 때 호텔에서 안내사항을 잘 못 알아들어서 이틀 중 하루만 조식이 제공된다는 걸 이틀 모두 조식 제공으로 듣고 먹었던 적이 있거든요. 사실 왜 하루만 제공인지는 지금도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어쨌든 예약한 것과 다른 상황을 또 접하게 돼서 약간 긴장했는데 차근차근 잘 이야기하다 보니 다시 자신감이 생겼어요. 미국에서 살면서 마트에 갈 때는 주로 남편이랑 함께 갔어서 계산에 문제가 생겼을 때 항상 남편이 해결해 줬었는데 이번에는 부모님이랑만 가서 셀프 계산대로 가니 문제 해결을 혼자 해야 돼서 당황스럽더라고요. 사실 계산원 있는 계산대로 가면 되는 거였는데 습관처럼 셀프 계산대로 가서 실수하니 계속 직원을 불러야 해서 난처했어요.
회원카드를 스캔해야 되는데 휴대폰 번호로는 쿠폰 적용이 안 돼서 당황하고, 세일하는 망고를 찾아서 클릭해야 되는데 다른 망고를 선택해서 수정해야 하고, 계산 다 마친 후에 물건 놔두는 칸에 살짝 기대어 있다가 무게 달라서 경고음이 울리고, 그래도 친절한 직원들 덕분에 하고 싶은 이야기 다 하고 계산도 잘 하고 돌아왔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다사다난했던 여행하며 영어 공부하기를 마쳤습니다. 여행하면서 다양한 상황에서 영어 공부한 일주일 어떠셨나요? 나름 열심히 계획한 여행인데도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발생해서 많이 당황한 여행이었지만 실제 상황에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면서 자신감도 생겨서 미국 생활 적응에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누가 저의 영어 공부 프로젝트를 알고 이렇게 많은 문제를 주었나 싶을 정도로 다양한 상황들의 드라마보다 현실이 더 엄청나다는 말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궁금했던 영어 점수는 그대로지만 그래도 이제 미국 생활 1년차 혼자서 어떤 일을 겪더라도 잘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생겼어요. 이제 좀 더 자신감 키워서 낯선 사람과도 수다스러운 small talk 할 수 있길, 160점 만점을 받는 그날까지 열심히 다양한 방법으로 꾸준히 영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주엔 드디어 미국 현지 영어 수업에 들어가요. 과연 실제 미국에서 하는 영어 수업은 얼마나 다를까요? 이번 여행 중에 다양한 상황을 접하면서 공부도 중요하지만 말할 기회도 그리고 현실 생활에서도 어떻게 대화가 오가는지 많이 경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다음 영상부터는 조금 더 미국에서의 저의 삶을 보여드릴게요. 영어 수업 개강과 미국 일상, 다음 영상에서 지켜봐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하이프 부탁드려요. 혹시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미국 일상 상황이나 장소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